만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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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만두. 나 이거 어떻게 해야 되는 거야 이거?
봐봐, 이게 쉬운 게 아니라고.
어머!
아, 뭐야.
여러분 이거 어떻게, 이거 마무리를 어떻게 해야 됩니까? 이거 여기를 다 터졌는데 어떻게 마무리를 해야 됩니까 이거?
오빠 만두피를 반대로 감싸.
어떡하냐.
왜? 이렇게 해서
아, 한 장을 더해?
아, 진짜 맛없겠다.
아, 이렇게 이렇게?
조금 아까보다는 꼼꼼하게 만들었어요. 하나 만드는데 몇 년이 걸리는 것 같네. 짠. 짠. 팔이 안 올라가. <laughs> 자꾸 내려와 팔이. 이렇게 하면 안 터지지 않을까요? 이렇게? 이중잠금. 이렇게 생긴 만두 본 적 없으세요?
있죠? 음, 있는 것 같은데?
없다고 하시네요. 너무 희진이 만두로 하는 걸로. 이렇게 뾰족뾰족. 아, 이렇게 유튜브는 이렇게. 이렇게.
네.
이, 이렇게인가? 이렇게죠. <laughs> 이렇게.
우와.
오!
아까 약간 빨간 애를 먹겠습니다. 애매한데?
아, 뜨거워. 배불러, 배불러, 배불러. 여러분 심심하셔도 만두는 빚지 마시고 사드세요. <laughs>